서초구 서초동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입니다. 위치는 이 호선과 삼 호선 교대역에서 도보로 약 칠 분 거리, 삼 호선, 어, 삼 호선 남부터미널역에도 인접해 있네요. 현재 시세가 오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육억 팔천오백만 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가볼 지역 서초구 서초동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이에요. 어떤 매물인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지금 현재 부동산 시장을 바라보는 또 주택을 구입하시는 사람이 가장 선호하는 면적이 사십 평방미터 이상 되는 부분이고요. 투룸입니다. 이미 준공이 완료됐고요. 고급 주택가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또 생활 편의성도 좋고요. 이 호선, 삼 호선 교대역 남부터미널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사십 점 오오 제곱미터 정도 실전용 면적이고요. 오억 사천오백만 원부터 육억 팔천오백만 원까지 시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투자 금액이 굉장히 소액이라서 내 집 마련하거나 향후에 내가 입주할 수 있는 여건이 된다면 투자 가치도 굉장히 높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천만 원에서 육천만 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고급 주택가에 또 팔학군 수요까지 있는 지역이다 보니까 기본적인 어떤 인구 밀도가 굉장히 높은 지역이고요. 주거 환경 굉장히 좋고요. 개발 호재나 희소성 높은 부지이기 때문에 당연히 내가 보유한다거나 또 거주한다거나 여러 가지 역할을 할 수 있는 주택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교육대학교 건너편 쪽이고요. 교대역과 남부터미널역 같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현재 우측에는 이제 자동차 전용도로인 경부고속도로가 지나가고 있죠. 서초 아이씨부터 현재 실제로 연-, 연결되는 부분, 잠원 아이씨부터 이제 양재 아이씨까지 구간이 현재 경부고속도로 지하 사업이 진행되기 때문에 당연히 주변이 굉장히 크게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고요. 이미 뭐 강남순환 고속도로라든가 그 주변을 봤을 때 장재터널 개통되면서 그 주변 테헤란로가 연장됐고요. 또 오른쪽에는 서초우성 무지개 신동아 같은 아주 고급 아파트, 고가의 주택들이 현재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초 우면 알씨 단지의 업무와 연결된 직장인 밀집 지역들, 그리고 강남 도곡 서, 대치부터 연결되는 강남 권역과 서초 권역을 중간에 딱 두고 있기 때문에 지리적인 입지가 굉장히 좋고요. 거기에 서초고등학교, 서울고등학교, 상문고등학교, 서초중학교, 중고등학교가 있다는 얘기는 학군이 된다는 얘기죠. 중고등학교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이 주변이 팔학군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만큼 지속적인 수요들이 많이 발생하는 지역이고요. 또 예술의 공간을 굉장히 크게 중점적인 사업을 펼치고 있는 서초구에서는 문화지구로 지정을 합니다. 그래서 문화지구로 지정된 주변을 봤을 때는 현재 아트밸리라든가 클래식거리 이런 것들 특화된 어떤 활성화되는 어, 실질적인 상권들이 만들어질 거고요. 어, 현재 그 법원단지라든가 아니면은 예술의 전당부터 해서 종합병원까지 같이 연결되기 때문에 인프라 구축이 워낙 잘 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그 주변의 개발 지도를 보시게 되면 서초로 지구단위 계획구역은 이미 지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현재 푸른 색깔로 지정된 부분이 서초역부터 강남역까지 구간을 이제 용도 변경, 종상향을 이루어지면서 그 주변 높은 건물과 실제적으로 이제 업무지구로 활성화시킬 거고요. 문화특구가 지정된 부분이 서초 법조타운까지 연결되고 서리풀 공원까지 연결됩니다. 그리고 정보사 부지는 이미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융 첨단 산업이 입주가 또 예정돼 있고요.
롯데타운이라든가 남부터미널 개발 계획도 이미 기 잡혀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첫 삽을 뜰 날만 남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면 양재 알앤디 지구 단위 계획구역은 실제로 현재 입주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개발 사업이 진행되는 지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롯데 같은 경우가 강남역 일대 실질적으로 타운이 조성되게 되면 굉장한 효과가 더 클 겁니다. 삼성타운 바로 롯데, 그다음 그 밑으로 코오롱 부지까지 같이 연결되기 때문에 업무와 판매, 문화, 기능 복합 개발이 진행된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복합적인 개발이 되면서 그 주변이 굉장히 활성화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서울시에서는 현재 대규모 사업 부지가 현재 여러 개 군데 있습니다. 그중에서도 서초동에 두 군데가 있는데요. 롯데칠성 부지와 남부터미널 부지입니다. 이 남부터미널 부지 같은 경우는 현재 오피스 빌딩이라든가 쇼핑몰, 영화관, 청년 임대주택까지 같이 연결되기 때문에 초역세권이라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주변이 굉장히 활성화될 수 있는 역할을 충분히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고, 개발 호재도 워낙 많죠. 또 서초 양재 아이씨와 반포 서초 아이씨 구간이 복합예술문화단지, 주거 상업시설, 연구개발시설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지상 구간이 그만큼 도로로서가 아니라 여러 가지 역할을 담당하는 복합개발지구로 탈바꿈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억 사천오백만 원부터 육억 팔천오백만 원까지고 전세 시세가 사억 구천오백만 원부터 육억 이천오백만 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천만 원에서 육천만 원 투자금 가능하고요. 보증금 삼천만 원 월 백이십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 이억 천만 원부터 이억 칠천만 원 정도 대출을 활용하시게 되면 삼억 오백에서 삼억 팔천오백만 원 투자 가능한 거고요. 테라스와 앞마당이 별도로 있는 호실도 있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네, 서초구 서초동에서 만나본 다세대 주택이었습니다. 오늘 방송 보시면서 부동산과 관련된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연락 주시길 바랄게요. 공이 이육삼팔 삼구구사 번 문자샵 삼구팔구 번 활짝 열려 있습니다.